3일 전에 꿈을 꿔왔습니다. 김행임 여사님하고 이재명 대통령님이 제 꿈에 나타나서 찹쌀 가마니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우리 딸이 신청했습니다. 엄마 그 꿈은 로또 아니면은 대박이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평생 30년 동안 대구 한의대에서 라면 먹으면서 연구 개발했던 특허 수정 침대입니다. 그런데 특허 수정 침대입니다.
뭐라고요?
발명 특허를 냈습니다.
예, 그런데.
예, 그런데 집 팔아서 놓고 시어머니 아파트 준 돈 다 팔아놓고 했는데도 광고비가 모자라니까 물건이 너무 좋아도 팔지를 못했습니다. 제발 이 침대가 각 가정에 밥솥처럼 들어가면 아까처럼 폐혈증으로 아픈 분들, 고혈압으로 아픈 분들, 그런 분들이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. 대통령님부터 저한테 한 대 팔아주십시오. <laughs> 쌀가마니를 주셨으니까 우리 국회의원님, 시의원님들도 저를 도와주십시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인터넷 네이버에 svok.co.kr 치면 다 나옵니다. 감사합니다.